안녕하세요, 양재바이키입니다. 오늘은 니모 FD 플러스 쓰리 전기 자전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자전거는 알톤에서 나오는 백만 원 초반대의 접이식 전기 자전거고요. 어, 특이하게 뒤쪽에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서 배터리를 끼고 빼기가 되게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터는 삼백오십 와트 모터를 쓰고 있고요. 파스 스로틀 겸용 방식이고 면허증이 있으신 분들은 자전거 도로에서도 주행이 가능한 자전거입니다. 자, 이 자전거의 세부적인 사항은 이제 한번 같이 천천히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니모 FD 플러스 쓰리 자전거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어, 폴딩형 차체에 이제 짐받이가 달려있는 모양이고요. 어, 물받이와 짐받이가 다 있어서 이제 생활용으로나 이제 다목적 용도로 활용하기가 좋고요. 전체적으로 초보자들이 타기 좋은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안장이 좀 푹신푹신한 안장이 들어가고, 휠도 이제 이십 인치 휠에 좀 두꺼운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기어는 시마노 투원이 등급의 칠 단 기어를 쓰고 있습니다. 앞에 이제 쇼바가 있어서 어느 정도 충격을 또 흡수를 해주고요. 이 자전거는 좀 특이하게 짐받이 아래쪽에 배터리가 장착이 됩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십사 암페어로 상당히 대용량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보통 백만 원 초반대에서 이 정도 용량의 배터리를 가진 자전거는 잘 없습니다. 이쪽에는 충전 포트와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주는 인디케이터가 있고요. 엘시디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전원을 켜고 파스 단계를 조절할 수 있고 스로틀 레버가 있습니다. 스로틀 레버가 있고, 어, 브레이크는 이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쓰고 있고요. 이렇게 앞에도 기본으로 라이트가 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배터리를 이제 잠글 수 있는 열쇠가 있고요. 이걸로 이제 배터리를 잠가서 도난도 방지할 수 있고, 배터리는 충전할 때는 빼서 집에서 충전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니모 FD 플러스 쓰리 자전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자전거는 십사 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가격은 백십삼만 원으로 백만 원 초반대에서 십사 암페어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뛰어나고 접이식도 되기 때문에, 어, 접이식도 되면서 좀 대용량 배터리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모델입니다. 자전거를 한번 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똑바로 접고, 네, 이렇게 접으시게 되면 차에, 차의 트렁크에 넣으실 수도 있고 어디 여행을 가거나 그런 용도로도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네, 이상으로 니모 FD 플러스 쓰리 전기 자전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